젊음, 에너지, 열기로 가득한 청춘의 문화 힙합. 넘치는 열정과 화려한 테크닉으로 무대를 수놓는 사람들이 있다. 힙합 문화의 중심에서 생애 한 번뿐인 젊음을 불태우는 프로 비보이들을 만나보자. 비보이란 브레이크 댄스를 전문적으로 추는 남자를 말하며 여자의 경우는 비걸이라고 부른다. 프로 비보이들은 대개 개인적으로 활동하기보다 크루라고 불리는 팀에 들어가 단체로 활동하는 경우가 많은데, 찾아간 곳은 비보이 크루 라스트 포원의 연습실. 연습실에 들어서자마자 시선을 압도하는 고난이의 동작들. 이렇게 어렵고 힘든 춤 아무나 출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 격렬한 춤이다 보니까 이제 근력 그리고 유연성 그리고 리듬감 이렇게 세 가지 이제 조건이 좀 갖춰져야지 정말 예, 훌륭한 비보이가 될 수 있습니다.
라스트 포원은 국내에서도 손꼽히는 실력의 비보이 크루. 독일에서 열리는 세계 비보이 대회인 Battle of the Year 등 각종 국제대회를 석권하며 세계 무대까지 주름잡고 있다. 비보이란 말이 탄생한 곳은 바로 천구백칠십 년대 뉴욕의 뒷골목. 잦은 충돌이 있던 흑인과 이주민들끼리 춤을 출 때만큼은 서로 싸우지 않기로 합의하고 싸움 대신 춤 전쟁을 벌이게 된 것이다. 하지만 동작 자체가 워낙 격렬하다 보니 춤을 추고 나면 남는 것은 영광의 상처들.
네, 연습하다가 다리가 꺾여가지고요. 십자인대가 끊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수술을 하고 지금 육 개월 정도 쉬다가 이제, 이제 막 재개하려고 연습 중이에요. 제가 이때까지 한 게 이 춤밖에 없고, 그 제 인생에서 춤은 이제 젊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가 젊었을 때 그걸 열정을 느끼고 열심히 하고 싶어서.
여기서 잠깐! 비보잉의 동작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온몸에 남는 상처의 아픔을 참아가며 만들어낸 프로 비보이들의 동작 하나하나는 무브라고 부른다. 대표적인 비보잉 동작들로는 바닥에 등을 대고 마치 커다란 풍차처럼 다리를 회전시켜주는 windmill이 있다. 팔과 다리를 이용한 고난이도의 동작은 에어 트랙, 또 온몸의 관절 하나하나를 자유자재로 튕기듯 끊어주며 추는 popping, 그리고 허공에서 순간적으로 정지하는 프리즈 등이 있다. 예전엔 이런 브레이크 댄스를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는 교육기관이 거의 없었지만 최근엔 전문대학을 중심으로 개설된 비보이 학과를 비롯해 각종 댄스 학원이나 문화센터 등에서도 관련 강좌를 들을 수 있다.
이렇게 배움의 길이 넓어진 건 그만큼 프로 비보이에 대한 사회적인 관심과 인지도가 높아졌기 때문인데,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프로 비보이들은 그저 취미생활로 만족하며 춤을 춰야 했던 게 사실이다. 하지만 이젠 각 크루의 기량에 따라 차등은 있지만 공연이나 행사 등을 통해 수입을 벌어들이는 직업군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음악도 그렇잖아요. 가수는 직업인데 자기가 취미로 노래방 가서 노래를 부르거나 이런 사람들은 가수가 아니잖아요. 그냥 자기가 자기 나름대로 도, 그 노래로 돈을 벌면 그것도 하나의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춤으로 돈을 벌기 때문에 하나의 비보이도 직업이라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며 당당하게 돈을 버는 멋진 춤꾼들, 비보이들이 펼치는 화려한 무대. 육체적인 고통을 딛고 선 무대 위에서 땀으로 온몸을 적시며 춤을 추는 순간만큼은 세상을 다 가진 듯하다는 비보이들. 온몸으로 춤과 음악을 만끽하는 그들의 모습은 보는 사람들까지도 푹 빠져들게 한다.
저희는 음악을 듣고 몸으로 표현하는 직업이라서 공연 끝나고 사람들의 박수 환호성과 그런 박수의 갈채 받으면 저희 그게 힘이 되고 저희도 좋습니다.
춤에 대한 뜨거운 열정 하나로 무대 위를 수놓는 프로 비보이들. 세상을 향한 그들의 화려한 춤은 오늘도 계속된다.